안녕하슈. 차박차박이여유. 오늘은 산티아고 순례길 9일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 3개에서 자니까 몸이 확 풀리는 것 같아. 역시 잠잘 때는 침대 하나 갖고 안 돼. 이거는 뭐 영국에서 연구 결과가 나왔던 거기 때문에 침대 3개에서 자는 거 싫어요. 뭐 어쨌든 간에 오늘도 걸어봅시다. 여기 지금 보니까 침대가 하나 더 있어요. 어우, 침대 4개에서 잤네? Let's go. 9일차도 힘차게 차박차박 걸어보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 순례길을 걸으면서 깨닫네요. 스페인 멋있다. 아름답다. 아, 이런 집이 이쁘다. 뭔가 귀엽네. 이런 데는 뭘까? 약수터인가 본데 이게? 약수터. 아, 이 스페인도 이런 약수터가 있구나. 이렇게. 스페인 약수 맛은 어떤지. 그냥 물맛이네. 여기 뭐 동네 분들의 인기 있는 약수터인 것 같아요. 아, 몰라. 물 들어왔네. 출발.
Esto de terminando el Camino de Santiago igual.
Camino Santiago. <laughs> Adiós. 야, 얘는 왜 이렇게 튼튼해 보이냐? <laughs> 뭐야 이거 페달이 잘 뻣뻣해 너무. 이거 간식하려고 산 건데 먹어야겠다. 뭐 그런 뭐 육포 같은 건데 맛있다. 육포야 육포.
배고파서 힘이 하나도 없네. 힘이 하나도 없어. 여기 이런 거 붙여있네. 순례자 음식 있나 혹시? 어우, 된장국 냄새가 나는데? <laughs> Hola. Do you have a menu?
Sí.
¿Cuánto cuesta?
Menú completo, 10 euros.
10.
10.
아, 오케이, 오케이.
Completo.
된장국하고 청국장 약간 그런 냄새 나요. 발냄새 아니겠지? 내 발냄새는 아니야. 엄마, 한국 가면은 된장국 해주세요. 한국 가자마자 된장국 팔팔 끓여서 밥 말아 먹어야지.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순례자 메뉴가 있다길래 그거 시켰습니다. 뭔지 몰라. 자, 일단은 쌀밥 메뉴가 나왔습니다. 닭이랑 밥이랑 뭐 저기 빠에야인가? 하여튼 카레인데? 카레 맛이 나는데? 빵하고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밥을. 자, 두 번째는 돼지고기가 나왔습니다. 제대로 에너지 충전이야. 요 정도에 10유로면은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가려고 했더니 이것도 주네요. 후시까지 주네. 어우, 10유로에 아주 잘 먹었다. 아주 좋았어. 아모르? 이제 오른쪽 다리가 완전 다 괜찮아졌는데 왼쪽 다리에 조금 물집이 조금 크게 생긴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디가 아파서 다 나으면은 다른 데가 또 아프고, 네, 뭐 그런 고통이 전이되는 그런 순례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아까 거기서 멈췄어야 됐어. 아, 다리가 말을 안 듣네. 한 번 걸으면은 멈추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고집이 있습니다. 이 조만한 물집한테 지배당하면 안 돼. 내 육체를 지배당하면 안 돼. 이겨내자. 지지 말고 이겨내.
알베르게까지 7km 남았네요. 7km. 원래 같았으면 1시간 반이면 도착할 거리인데 다리가 좀 안 좋아서 2시간에서 2시간 반 걸릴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시간 5시 반. 좀 늦게 도착하겠는데? 내가 꼭 순례길 완주하고 집밥 먹으러 간다. 엄마, 조금만 기다려. 아들이 순례길 완주하고 돌아갈게. 어때? 아들 멋있지? 좀 더 걸어야 된다는 고집과 욕심 때문에 몸이 고생이네, 몸이 고생이야. 그 와중에 풍경은 아우. 아, 풍경 진짜 풍경 너무 좋다. 저쪽에 바다도 보이고. 이건 뭐지? 오, 교회인가 보네. 이렇게 작은 교회도 있네요. 예, 기도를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물을 끓어야 되는 건가? 순례길 무사히 완주할 수 있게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라시아스. 잠깐만. 이거 아니고 제로, 제로.
Hielo. Ah, 0, 0.
아, 예. 제로. <laughs> 오케이. 그라시아스. 이거 먹고 힘내서 가자. 자, 제로 콜라로 힘든 거 제로로 만들었으니까 다시 힘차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차박차박 파이팅! 이제 슬슬 내가 도대체 왜 걷는지 의문이 들 때야. 뭔가 깨달을 게 있나 싶기도 하고, 이 물음표 같은 순례길 제가 걷고 있습니다. 나도 왠지 몰라. 아우, 일단은 걸어야 돼. 한번 시작했으니까 끝을 봐야지. 저기 소들도 있고 원앙 소리네. 경상도 봉화네 여기. 어? 오, 싸운다 싸운다. 오, 소싸움. 야, 봉화인 줄 알았는데 청도였네. 영혼이 가출할 것 같아. 아, 정신 차려. 아, 과연 그의 운명은? 빠밤. 자, 이제 3km 남았습니다. 3km 남았어. 아까 콜라 먹을 때 물집 터트리고 반창고 붙였더니 좀 괜찮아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빨리 걸은 것 같아. 넉넉 잡아 1시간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도착했다. 도착했어. 비에조 루카스. 비에조 루카스. 아, 여기네, 여기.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식당 있고 체크인하고 밥 먹어야지. 이거 뭐야? 잠깐만, 뭐라고 써있는 거야? 안 열리잖아. 뭐라 써있는 거지? 해석해볼까? 개인적 이유로 폐쇄. 개인적인 이유로 폐쇄. Oh my god. 개인적인 이유로 폐쇄를 해버렸어요. 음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더래? 나 이거 어떡하노? 내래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쩌지? 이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야. 이런 낭패를 봤어야. 음에, 힘든 것. 알베르게가 닫아버렸어유. 어떡한다유? 지금 현재 시간 8시 됐고 다음 알베르게까지는 10km 더 가야 됩니다. 여기 부킹닷컴 있네. 9.3인데? 닫았어, 닫았어. <laughs> 닫았다. 닫았다. 여기도 뭐라 써있는데 아까 거기랑 똑같은 단어가 써있어. 버스를 타고 다른 데로 넘어갈까 찾아봐도 검색되는 게 없네. 여기 펜션으로 되어 있네. 펜션. 아,
Por ahí abajo, a la playa.
Playa. Hotel. 아, 오케이, 오케이. Gracias. 지금 뭐 문제 있다고 운영 안 한다고 하네요. 이쪽 가면은 뭐가 있다고는 하는데 호텔 뭔가 닫은 느낌인데? 너무 썰렁한데? 아, 뭐 다 닫아, 뭐 닫았네. 저쪽에 이제 마지막이다. 저거 없으면은 나 그냥 진짜 더 걸어야 돼. 10km 걸어야 돼. 10km 걸으면은 밤 10시 되겠는데? 밤 10시 되면은 알베르게 체크인 안 되는데? 여기는 열어야 돼. 이름 뭐야? 호텔 산마르. 아, 여기는 열어. 사람 있어. 뭐? 사람이 있는데 뭐 없다고 그냥 손짓을 합니다. <laughs> 여기서 잘까? 여기서? 여기 샤워하는 데도 있네. 일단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자. 모르겠다. 아, 아까 한 4시쯤에 거기서 멈췄어야 됐어. 여기에 아무것도 안 열었을 줄은 몰랐네. 다리가 박살나더라도 좀 빨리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순례길이 이거 생존이 될 줄은 몰랐네. 생존 게임이야 이거. 다행인 건 해가 길다는 거야.
길어서 다행이다. 아, 그 와중에 아름답다, 아름다워. 네, 저기서부터 호텔을 찾아서 헤맸잖아 이거. 아, 환장하겠다. 현재 시간 9시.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한 4km 정도. 10시까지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 다리가 지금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빨리 걷고 있어요. 역시 사람은 한계라고 느껴졌을 때 한계 이상을 해낼 수 있어. 누구든 다 해낼 수 있어요. 진짜 한계다. 내일, 깜짝아. 미안해. 내일은 내 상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할 수 있어. 거의 다 왔습니다. 저쪽인 것 같아, 저쪽. 지금 현재 시간 9시 30분. 이제 1km도 안 남았습니다. 10분당 1km씩 걸었어. 아, 현재 시간 9시 38분 도착했습니다. 여긴 열었다. 알베르게 도착. 커튼도 있고 괜찮네. 여기가 15유로, 15유로. 그리고 조식도 포함이래요.
Pero me decía, vos podés eso, más
아, 좋아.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10분인데 여기 10시 반에 이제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밥 먹으러 못 가. 저 친구들이 그 아르헨티나 친구들인데 스파게티 면을 조금 줬습니다, 저한테. 근데 소스는 없어. 그냥 소금 뿌려서 그 면하고 해서 같이 먹어야 됩니다. 고마운 아르헨티나 친구들. 제가 아르헨티나 진짜 좋아하는데 역시 친절해. 여기 자판기도 있는데 맥주도 있어, 맥주도. 이거 다 익으면 물 버리고 요런 거 좀 뿌려서 먹을까?
Me siento más identificado con Australia con Indonesia.
Es eso de enjabonar todo.
산미구엘 53번.
Debería.
53번.
Deberías apagar la canilla para que no cargue tanta agua, porque si no está al pedo.
싼데? 1.2인데? 나 한 캔만 먹으려고 했는데 동전을 더 놔가지고 실수로 두 캔을 뽑아버렸네.
Cae. Pero le dicen Bob, segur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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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do junto.
And they have this heat is diesel. Mira.
아, 오케이.
Provecho.
Gracias.
De nada.
<laughs> 아, 또 이렇게 좋네.
Igual acá también se hace, ¿eh?
Ya sabes, pero es listo.
Thank you very much.
No, guiso.
<laughs> Mucho gracias.
Guiso.
Is 아, 오케이.
Guiso argentino. Guiso.
Argentino.
Yes. Yes.
Food.
Sí, es Argentinian food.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Good.
Está como la papa, viste, ya cuando chupa sabor. Acá está completo.
Ya lo sabía.
No puedo dejar comida.
Pero fue otra cosa. Y andaba y la facultad.
좋아. 너무 좋다.
Igual
No, ni lo digo.
era lindo. Nada que ver las casas, nada que ver, todo era de piedra.
여기 진짜 15유로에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은데?
Y es obvio que
자, 오늘 11시간 42km 걸었습니다.
metodología.
Bueno, hay muchas materias que no aprendí nada, ¿viste? Soy re.
지금 다리가 약간 마비가 된 것 같아요.
Dibujo hay muchas.
이게 자고 일어나서 내일 봐야지 알 것 같아요.
Sí, bueno, el uno era mejor, pero dos era tipo, no era
다리 상태가.
Todos están en el palacio. Que claro, tiene.